안녕하세요. 오늘도 다양한 필리핀 뉴스가 준비됐습니다. 뉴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월요일 저녁 8시 기준으로 45개 지역의 열대성 저기압 베르베나에 의해 시그널 1이 내려졌습니다. 베르베나는 아구산 델 노르테 해안에 상륙한 상태로 중심풍속 45km/h로 서북서 방향으로 25km/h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화요일은 몬순과 함께 열대성 저기압의 영향으로 해안가에 높은 파도가 예상됩니다. 또한 직접 상륙 지역이 아닌 곳에서도 국지적으로 폭우가 예상되기도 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올해 케손시티에서 발생한 뎅기 환자가 10,256명으로 10,000명을 넘어섰습니다. 이 중 사망자는 44명입니다. 환자의 대부분은 10세 이하이고 가장 많은 환자가 발생한 바랑가이는 바타산 힐스로 857명입니다. 이 바랑가이에는 흐르지 않고 고인 물들이 많아 모기 서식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9월 28일에서 10월 11일 사이에 뎅기 환자는 14,038명으로 직전 2주에 15,182명보다 감소했습니다. 그러나 태풍 티노와 우한의 이후 데이터는 아직 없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아세안 플러스 3 거시경제연구소는 필리핀의 경제 전망치를 하향 조정했습니다. 올해 경제 성장 전망치를 기존 5.6%에서 5.2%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2026년에는 5.3%의 GDP 성장을 예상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사회복지부는 촉법소년의 연령을 낮추려는 제안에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촉법소년들의 연령을 낮추는 대신 정부는 가정과 지역사회를 지원하여 아동들의 보호에 힘써야 한다고 했습니다. 아동들이 방치되어 위법을 행할 수밖에 없도록 내몰리지 않게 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로빈후드 파딜라 상원의원은 촉법의 나이를 현재 15세에서 10세로 하향 조정하는 법안을 제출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필리핀 화산지진국은 알바이의 마욘 화산과 네그로스 아일랜드의 칼라온 화산에서 열대성 저기압의 비로 인해 화산재가 흘러내릴 것을 경고했습니다. 화산 인근의 절대적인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경찰위원회는 카비테 바코르시티에서 18세 여성을 성폭행한 경찰들에 대한 조사를 지시했습니다. 조사 결과가 나오기 전부터 이 경찰들에 대한 조치를 단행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경찰 마약 단속반 14명이 이 사건에 연루되었습니다. 현재 이 사건과 연루된 6명에 대한 수배가 내려졌는데 이 중 4명은 자수 의사를 밝혀왔습니다. 14명의 경찰들은 마약 단속을 벌이던 중 용의자가 도주하자 그의 여자친구를 붙잡아 성폭행했습니다. 이들은 뉴케손시티 교도소에 구금될 예정입니다. 이들에 대한 보석금 산정에 들어갔고 이것이 결정되면 이들은 보석금을 내고 임시로 풀려날 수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경찰 당국은 파식시티의 주거단지에서 전 아코 비콜당 하원의원 잘디코 집에 대한 체포 영장을 집행했습니다. NBI와 경찰이 함께 진행했습니다.
영장에는 뇌물, 부정수뢰, 위조 등의 혐의가 적시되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필리핀 중앙은행은 페소 달러 환율이 더 크게 변동할 때만 환율에 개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펀더멘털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으로 부드럽게 움직이는 한 개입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파식시티 지방법원은 해리 로크 전 대통령 대변인과 카산드라 리옹에 대한 여권 취소를 명령했습니다. 이들은 럭키 사우스 99 코퍼레이션 운영과 관련하여 인신매매에 연루되어 함께 고발된 상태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칼텍스, 페트론, 시오일, 쉘 등은 화요일부터 휘발유 가격 0.2페소 인하, 경유 0.6페소 인상, 등유 1.3페소 인상을 고지했습니다. 클린퓨얼, 페트로가즈, PTT, 유니오일 등은 등유를 제외하고 동일하게 적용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디스카야 부부의 고급차 등록과 관련한 위법을 협조한 혐의로 LTO 직원 2명이 직위 해제되었습니다. 디스카야 가족들 차량의 의심스러운 등록 정황에 대해 계속 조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지금 TV에서 이야기하는 저 여자는 내 누이가 아니다. 봉봉 마르코스 주니어 대통령이 자신의 누이이자 상원의원인 아이미 마르코스에 대해 한 말입니다. 아이미 마르코스가 대통령이 마약 사용과 연관되어 있다고 지적한 데 따른 반응입니다. 가족에 대해 공개적으로 말하는 것은 저주와 같은 것이다. 나는 이런 것이 싫다. 우리 가족의 이런 더러운 싸움이 공개되는 것이 너무 싫다. 대통령의 언급입니다. 이에 대해 아이미는 내가 잘못한 것이 있으면 증명해봐라. 나도 내가 틀렸으면 좋겠다고 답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고객의 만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노블레스. 한국인 정비사가 상시대기와 함께 경정비부터 보험사고 처리까지 모든 것을 한 번에 해결해드립니다. Umbrella, ambient light, starlight, yacht floor, 서스펜션, auto stepboard, 긴급 견인, 모든 서비스 제공. 믿고 맡길 수 있는 서비스, 노블레스가 책임집니다.
오늘의 따갈록 한마디.
Magandang ideya po iyan. Magandang ideya po iyan. Let's speak again. Magandang ideya po iyan. Magandang ideya po iyan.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입니다.